한적한 곳을 찾아 편안하게 앉습니다. 엉덩이를 바닥에 붙이고 허리를 세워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충분히 내쉬어 줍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숨이 들고 나는 것을 느껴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누구입니까? 지금 이 순간 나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은 온 마음입니까? 온 마음은 온전한 마음입니다. 모든 것이 다 있는 마음입니다. 온 세상에 모든 것이 다 있듯이 온 마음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내 마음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도 부정적인 생각도 모두 들어 있습니다. 어느 한쪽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긍정적인 감정도 부정적인 감정도 모두 들어 있습니다. 긍정적인 기억도 부정적인 기억도 모두 들어 있습니다. 물론 온 마음이 완벽한 마음만은 아닙니다. 완벽한 것도 불완전한 것도 다 있다는 뜻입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지금 내 마음이 온 마음인지 느껴보십시오.
내 마음이 온 마음이라면 모든 것들이 다 온전하기에 지금 이 순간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있기에 지금 이 순간으로 깨어날 수 있습니다. 내가 온전하기에 나는 모든 것과 연결되고 나는 모든 곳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온 마음은 쉽게 반쪽이 날 수 있습니다. 특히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감정, 부정적인 기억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잡념과 번뇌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온 마음이 반쪽이 되었을 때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내 마음이 반쪽이 되었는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인간이기에 그럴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있는 그대로 온전한 온 마음의 순간은 신비롭고 감사하지만 우리들이 평소 온 마음으로 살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온 마음은 쉽게 반쪽으로 조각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어가는 것을 알아차리지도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으로는 알아차려 봅시다. 빨리 알아차리면 빨리 온 마음으로 되돌아오고 늦게 알아차리면 늦게 온 마음으로 되돌아오면 됩니다. 그리고 빨리 못 알아차렸다고 자책하지는 맙시다. 빨라도 좋고 느려도 좋습니다.
만일 알아차린다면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호흡에 집중하면 천천히 온 마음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온 마음이 되면 지금 이 순간 온 세상과 연결될 것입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현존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남과 비교하게 됩니다. 지금 이대로도 충분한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남과 비교하면서 내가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잘못하고 있는 것처럼 느끼기 쉽습니다. 지금 이대로는 부족하다며 자책하고 더 나은 내가 되어야 한다며 스스로를 압박합니다. 이렇게 되면 압박감에 빠지게 될 뿐 더 이상 현존하지 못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마음을 반쪽으로 쪼개고 있으면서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매 순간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존중할 것인가? 그리하여 매 순간 깨어나고 모든 것과 연결될 것인가? 아니면 있는 그대로의 내가 아닌 뭔가 다른 내가 되기 위해 고군분투하면서 마음을 조각내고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 사이를 떠돌 것인가?
마음이 조각나 과거와 미래를 떠돌 때의 두드러진 특징은 마음이 조각난지도 떠도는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소 얼마나 자주 반쪽으로 조각난 채 살아왔습니까? 그러므로 앞으로는 알아차려 봅시다. 마음이 반쪽으로 조각나 있음을 발견한다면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마음에 모든 것이 있음을 기억해 봅시다. 지금 이 순간에 전념하며 온 마음이 되도록 해봅시다. 빨리 알아차리면 빨리 온 마음으로 되돌아오고, 늦게 알아차리면 늦게 온 마음으로 되돌아오면 됩니다. 만일 조각난 마음을 빨리 못 알아차렸다고 해도 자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 자신이 완벽하지는 않음을 인정합시다. 내 마음에는 완벽한 나도 있고 완벽하지 않은 나도 있으니까요. 조금씩 연습해서 온 마음을 더 길게 유지할 수 있게 해봅시다. 내 마음 안에는 모든 것이 있고 나는 있는 그대로 충분함을 알아줍시다.